어? 언니 이거 그거 실물이다.
어?
어?
그러네.
개다 개.
와, 진짜 별로야, 역시.
<laughs> 너무 웃긴데?
개 나왔는데?
실물이 더 별로야.
어, 뭐야 이거? 이게 제일 귀여운데.
짱구.
어? 짱구다 짱구.
아, 근데 얘가 없네.
아, 그니까.
아, 이거 뽑는 뭐야 이거? <laughs>
와.
아.
선 이거랑 이것도 뽑았다고?
야, 얘랑 얘랑
어디있지 그거? 뭐?
라스트 원당.
맞아.
어?
어, 줄리오. 나 줄리오 뽑고 싶어.
이거 아직 있네?
와, 완전 쎄판인데 그냥?
아니야.
아, 그러네.
많이 나왔어.
어, 뭐야 이거? 많이 나갔는데 그래도?
어.
16,000원. 아, 이거 있어서 그런가?
비싸다. 근데 이게 짭이잖아. 짭? 왜?
응.
아, 다크마이트.
음.
도리벤.
어?
귀여운데?
그니까. 아이, 근데 뽑고 싶은 애들이 없다.
어, 언니 되게 생각보다 작다.
그러네.
정말 작아.
아, 작구나.
몰라?
겁나 귀여운데?
뭔지 알고 좋아하는 거야?
얘 주술회전.
맨날 알지도 못하면서.
어!
어, 바뀐 거 짱구.
헐.
야, 도비.
도비 뭐야?
도비는 자유예요.
이거 봐.
다 도비야 그리고. <laughs>
그니까.
양코 센세.
오, 뭐야, 2,000원이네?
응, 짱 싸지?
응. 누구 나왔으면 좋겠어?
그냥 다 아무나 다 귀여워. 얘가 제일 귀엽긴 하다.
오.
이거 아니면 이거?
응.
언제 나와?
나왔다.
보라색이면은.
어? 어, 이거 나왔어.
어, 이거다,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야, 원하는 거 나왔네?
예.
오, 어? 카드캡터 체리.
그러니까.
짱 이뻐.
너무 귀여운데? 2만 원밖에 안 해.
응.
어? 탄지로는 어때?
어?
귀여운데, 탄지로?
<laughs>
어, 너 특별 이거 처음 보지 않아?
어? 사실 이거 뽑고 싶어, 나.
오, 이거 봐봐 이거.
이거 진짜 귀엽다.
그치?
6,900원.
명함 홀더래.
한 판만 해볼까?
폰 거치대.
우와, 언니 스마트폰 거치대 괜찮다.
케이블 커버 그거.
그니까.
헉, 귀엽다, 귀엽다.
이거 되게 쓸모가 있어.
해, 해, 해.
노란색 짱한가?
뭐 나왔어?
안 보여.
짱 아니야?
아, 흰둥이네.
흰둥이야?
흰둥이야.
흰둥이야? 흰둥이 낫지 얘보다.
방금 별로라고 했는데.
<laughs> 한 번 더.
한 번만 더. 제발. 부리부리몽.
아씨.
또 노랑이네?
어?
어?
어, 부리부리부리다.
부리부리부리다. 부리부리.
아 뭐야, 오 깜짝이야.
오.
아싸.
스포 안 당했네 이걸로.
올.
Oh yeah.
2만 원이야. 자체 복권.
이건 자체 복권.
2만 원이야. 한 판에 2만 원인데? 걘 17,000원.
6, 7번. 6번 남았네.
아니, 두 개가 있네.
이선 바꾸고 남았다.
아니, 나 이거, 응, 나 이거. 제니츠.
어?
카메라
어?
오.
미친.
이거 좀 멋있는데?
12,000원.
어?
얘는 좀 싸네. 루피 진짜 멋있다.
너무 비싸.
그니까.
아, 10만 5천 원이야? 비싸긴 하네.
응.
이거 극장판이구나. 어쩜 잘 나오더라 애들.
맞아, 이거 팔아.
리바이.
어 이거 뭐야?
너무 귀여워.
짱 귀여운데?
괜찮지?
얼마야?
이거 좀 비쌌던 것 같은데. 내가 봤었는데.
50. 일십, 백, 천만.
50, 58만 5천 원?
일십, 백, 천만, 십만. 일십, 백, 천만, 십만. 야, 근데 진짜
미쳤나봐. 야, 씨, 미쳤다.
리바이야?
58만 원.
58만 원? 뭐 있길래 58만 원이야?
야, 근데 미쳤다. 야, 이거 있다.
리바이는 한정판이고요.
아.
위에가 리바이가 두 개 들어있는 거예요.
아, 이거요?
네.
아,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랑?
아.
다른 모습으로 두 개씩 들어있는 거예요.
우와, 대박이다.
아. 와, 진짜 탐난다.
미쳤나 보다, 진짜로.
얘들은?
예.
안 탐나.
<laughs>
이거 16만 5천 원이래, 리바이.
아, 미쳤다.
이거
진짜로.
검색해볼까?
야, 이거 있다.
진짜로. 이거 다 리바이야?
어.
미쳤나봐, 여기.
내 말이. 야, 저기까지 리바이야. 진짜 미쳤나봐. 헐. 나 사실 나중에. 예선아, 이거 봐.
뭔데? 헐, 뭐야?
아크릴이야.
어, 진짜?
응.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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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야?
이렇게 세워놓는 거.
12,500원?
이거 봐. 이렇게.
아, 잠깐만.
얘네들만 빼고.
걔네 뭐야?
<laughs>
<laughs> 아, 지뢰가 있는데?
지뢰. <laughs>
<laughs> 야야, 마이키 진짜 겁나 멋있다.
근데 그거 빼곤 다 괜찮아. 그지? 타케미치도 멋있고 드라켄도 멋있고 바지.
그니까, 와, 미쳤는데?
야, 나 이거 하나 할래.
하나씩 할까?
응, 좋아, 좋아.
나도, 나도.
잘 뽑아야 돼. 아니다, 이거.
아, 이거.
컵 두 개, 얘는 뭐 나온지 모르겠고.
야, 근데 얘네는 뭐야?
어.
이건 뭐야?
이거 그거 슬로건.
이거는 다 키링이네?
아, 응.
어떡해. 시우 너무 갖고 싶어.
나 마이키.
마이
마이키 저거 이따가 근데 피규어 있을 수도 있잖아.
맞아, 피규어 있을 수도 있어. 일단
저거 어디 본 것 같기도 한데?
그래, 일단.
한번 볼까?
그래, 일단 얘 먼저 해보자.
시우유 저거 본 것 같...
제발. 어, 빨간색이야.
어? 빨간색?
빨간색 뭐지?
빨간색이 뭐야?
아씨, 깜짝이야.
아.
어땠어?
마이키 나왔어, 마이키.
미쳤나봐, 미쳤나봐. 미쳤나봐. 아, 짜증나. 나 이러니까.
또 옆에서 응 다 빨아갔어 또. 뭐, 얘 뭐 있지 또? 또 이상한 거 나오겠네?
아이씨.
나오겠냐고.
어, 겐지다.
야, 이거 왜 이래?
대박, 성 겐지.
아, 됐다 됐다. 어, 아 몰라, 기다려봐 오빠.
이거 갖고 싶다 이거.
어, 파란색.
어.
색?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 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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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
바지 바지 바지.
우와, 됐다.
바지 바지 바지.
아, 전면부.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됐어 됐어. 걔네 하이칼이 안 나오면 돼. 됐어 됐어 됐어.
어, 맞아, 맞아. 아, 이쁘다. 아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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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귀여워.
헐, 주성만이 너무, 너무, 뭐라 해야 되지? 허접한데?
핸더랜드.
응, 귀여워.
헉, 얘도 있네. 어머.
오.
어, 뭐야 이거?
헐.
핸들핸들 전용이네?
아, 중성만이야. 진짜 웃기다. 야, 근데 뭐 나와도 괜찮은데?
15,000원?
다 나와도 괜찮은데?
그러니까 15,000원? 하나 해볼까? 왜냐면 요즘에 이런 거를 모아보고 싶어.
뭐야?
아, 짱구 봐.
잘 나왔다 이거. 8,000원?
아, 훈이 진짜 복대 차고 있는 것 봐.
아, 맹구 진짜 귀여워.
내 머리, 내 머리.
미쳤나봐.
이거
10,000원이네?
후니뼈가 다 좋네.
응. 진짜 훈이 빼고 다 좋아, 근데.
훈발롬, 훈발롬.
훈이 복대 차고 있어.
여기 완전 짱구의 세상이잖아.
내 머리.
펭귄.
헐. 짱아 봐.
진짜.
짱아 빼고 다 좋아. 아, 뒤에도 있네?
아, 여기 뒤엔 다 별론데?
헐.
이건 귀엽다.
이거 우리나라 아니야 이건?
맞아. 얼마야?
아, 비켜. <laughs> 미친 거 아니야?
<laughs> 리바이만 안 써있어, 얼마인지.
옆에 있는 애 비슷하겠지?
69,000원.
아니야, 리바이가 너무 압도적으로 비싸다.
맞긴 해.
이거 갖고 싶다. 이건 어딨어?
저기 있던데?
있다고?
왜 또 있다고 말해.
있어?
네.
어, 아까
12,000원이시고요.
거기보다는 그럼 30% 싼 건데?
그니까. 아, 나 후니만 안 나왔으면 좋겠어. 진짜 개 극혐이네.
과연?
과연?
짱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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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구.
어, 쿨인 줄 알았네.
오.
어, 이거 뭐야 이거?
아싸!
뭐야, 뭐
대박.
아, 우리 꼽는 거네.
나온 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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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거?
잘 나왔네.
오, 좋다, 좋다.
아싸!
짱구 하나야?
응.
짱구 하나 짱구 뽑는 거야?
오.
어.
운이 왜 이렇게 좋아?
나머지는 이제 끝났다.
이거 이렇게 다 같이 줄 지어 놓으면 너무 귀엽겠다.
그니까.
헐랭.
너무 귀여워. 헐랭망고.
헐랭. 진짜 헐랭.
아, 이거 극장판 다 그건가 보다.
진짜 헐랭이다, 헐랭.
8,000원씩이래.
헐랭이다.
헐, 미쳤다, 그거. 유선이가 제일 좋아하는 거잖아. 근데 그럴만하다. 왜냐면 이게 아크릴이야, 심지어. 하나 하는 거 어때? 오바야?
뭔가 윈브레의 악몽이 떠오르는 것 같기도 해. 이렇게 할까?
응. 야, 포션 바꿔.
야, 알파벳이 나 얼마나 아파트인데?
H.
망한 것 같은데? 아.
아?
H 두 개요?
네.
이번 시간 바뀜.
퍼런 눈.
미치겠다.
설마.
누구야?
아, 블랙 드래곤?
아, 블랙 드래곤만 나왔네.
아,
아씨.
두 판만 해볼까? 세 판 해볼까? 두 판 해볼까? 두 판 했다가 한 판만 더 해보자.
11만 원 뭐야?
가자. 제발.
좀 많은데?
그러니까 여기가.
과연.
G랑
H.
H.
H 두 개요.
나도 H 두 개 뽑았어.
아, 짜증나.
준비.
그거 아니야? 뭐가 나올까?
오, 2다?
뭐 갖고 싶어?
좀 더 넘겨봐. 뭐 있어?
어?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이레이저에도? 이레이저에도.
이레이저랑 아무거나 아무거나.
이래도 좋아요?
유선이요. 저 두 판만 더 할게요.
두 판 더요. 준비드릴게요.
눈이 너무 많아.
자, 뽑아봐.
잘 뽑아봐.
내 말이. 아, G.
G, G,
아,
G
G.
제발. 아, 씨.
G 두 개요.
똑같은 거 두 개 뽑는 것도 균형인디?
내 말이.
랜덤이라서?
아, 네.
네.
진짜 마지막으로 두 번만 더 할게요.
아, 두 번 더요.
네. 세 번? 두 번?
마음대로 세 번 하든가.
세 번 할게요.
세 번이요.
네. 진짜, 진짜 마지막.
48,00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기다리시는 거.
마크 푸시 한 번만.
마크 푸시요.
네.
18,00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정리하세요.
아이고. 아, 제발, 어디 있을까?
소리 나쁘지 않은데? 두 번 했어?
세 번.
네, 준비드릴게요.
세 번?
응.
잠시만요.
나옵니다.
부담 갖지 말고 알렉스만 뽑죠.
아,
자, 이쪽에서 한 장 뽑아주세요.
제발. 첫 번째 거 먼저 뽑아볼까요?
나 해버릴 거야.
진짜.
느낌 왔어, 진짜 이거야.
아, 씨.
여기서 안 보고 있어.
아.
F.
그래도 F 괜찮아.
바꿀까?
G, F.
바꿀까?
바꾸려면 빨리 바꿔.
바꿀 수 있나요? 하나, 한 장만?
아직 안 뜨셨나요?
네.
원래 안 되는데.
아, 감사합니다.
후회 없으시겠어요?
<laughs> 이미 섞었어요. 아, 저게 그거였던 거 아니야?
그건 뭐 아무도 모르는 거야.
맞아.
F.
아.
<laughs>
네, 준비해드릴게요.
네.
제발. 얘라도.
뭐 나왔으면 좋겠는데?
바꾸고. 파란색이었는데 토도로키다.
유후.
쇼토.
슈트가 나쁘지 않아.
나쁘진 않지.
하지만 원하는 게 아니었다. 어? 빨간색인데 뭔가?
아, 엔데버도 있어, 빨간색이.
하하. 어, 빨간색이야.
아씨.
또야?
뭐야?
중복.
누구야? 누군데?
쇼토 2개.
쇼토?
A, B 둘 다 안 나왔네.
그러니까.
어, 이거 할만한데? A, B, C, E 둘 다 셋 다 있어.
응.
대박. 돈부터 뽑아. 와, 언니 이거 봐. 양아치 참새. 언니 이거 진짜 귀엽다.
진짜로. 뭐야? 액션 가면 같아. 액션 가면, 액션 가면, 액션 가면.
얼만데?
7,000원.
7,000원이야?
8,000원?
응.
아, 근데 그럴만해 보인다.
비싸.
뭐 갖고 싶어? 중성마녀?
아, 얘 누구야?
예.
걔 왜 좋아해?
귀엽잖아. 중성마녀도 근데 좋아. 어?
어?
어, 나왔어.
오, 나왔어!
오!
오늘 뽑기는 대박이네?
뭐야? 뽑기운만 좋아. 언니 이것도 해라.
기분 나빠.
어, 이거 잘 나왔다, 이거. 이 저거 아니야, 저거. 뭐 먹고 싶어?
나는 짱아.
짱구겠지 뭐. 짱아야?
짱아 아니면 짱구.
아, 코인 바구니 준비 있네.
응.
어? 아예.
뭐야?
아이, 맹구다, 맹구.
에? 아, 어, 뭐 괜찮은데?
맹구, 맹구. 그래도 괜찮아. 야, 이거 아크릴이야.
헐. 어, 얼마야?
4,000원.
4,000원?
응.
어, 나쁘지 않다.
이거, 무조건 이거.
<laughs> 과연? 옆에 있는 애는?
근데 있나? 아, 난 이게 더 좋아.
이건 둘 다 괜찮은데?
아, 근데 난 이거.
최악은?
그냥 얘지.
<laughs>
<laughs>
뭐야?
뜯어봐야 하나?
아!
뭐야?
역시 선 올마이트라는 뭐가 있네.
짜증나.
이번에 뭐 갖고 싶은데?
예.
어, 핸더.
응.
얘네 둘은 뭔가 같이 있어야 될 것 같아.
맞아. 그래서 그냥 차라리 얘 아니면 짱구.
그치?
응.
맞아. 난 짱구 있었으면 좋겠다.
귀여울 것 같아.
응.
제발.
과연?
과연?
짱구인가? 오, 핸더!
어, 중성. 오!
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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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더.
오, 좋은데? 딱 원하는 거 뽑히네.
대박, 대박, 대박.
어, 짱구로 3번.
오빠가 뽑으면 대박이겠다.
이거 팁이에요.
이왕 뽑을 거면 제발 중성적.
왜? 글루로 붙였어요. 그 명동에 용용네 그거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같이 기쁨을 나누자.
오.
거의 팁만 파는데 괜찮아요.
밑으로 좀 내려.
감사합니다. 좀 얇죠?
F
팁이요.
느낌이 안 좋아.
그래서 좀 잘해주세요.
C
중복만 나오지 마라.
I I I가 뭐야?
아, 이거 뭐야?
준비해드릴게요.
그래?
야, 이거 예쁜데?
귀엽다. 너무 귀여운데?
한 장씩 있는 게 아니라서.
그래?
응. 네 장씩 있는 거? 자, 오늘의 짱구는 주턴.
몇 장 있어?
후지는 별로 3장.
G.
G
G가 포스터.
응. I.
I.
I H.
H.
바지다.
바지가 있네.
와, 진짜 미쳤냐? <laughs> 진짜 왜 저래? 아, 여기 다 나갔네.
그니까.
어, 언니, 갈수록. 이게 무슨 일이야?
뭐야? 아, 갈슈벨이 있어.
하시멜이다.
야, 얘.
내 말이.
어? 키요마루? 키요마루?
어, 키워마.
키요마사? 키요마사, 키요마사.
아, 키워마서 안 해, 키워.
맞아? 어디야?
18,000원?
1,800원 아니야?
아. <laughs> 대박. 진짜 처음 봤어요.
얘 이거 반세도 있어. 대박이야. 샷장이다.
와.
어, 미쳤다. 이거 처음 봤어. 귀엽다. 얼마야?
58,000원.
어,
58,000원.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아.
어.
원래 싸면 4만 원대고.
맞아. 괜찮은데?
초카도 귀엽다.
응.
엄마한테 너무 비싸.
<laughs>
너무해. <laughs>
아니, 어떻게 이렇게 잘 뽑는 거야?
내가 볼 때, 어? 야.
저 뭐야?
미치어 있어.
아니야, 난 치유에 뽑고 싶어.
다 있어. ABCD.
그러네.
와.
라인업 극혐. <laughs>
라인업이 어떻게 이렇게.
우와.
진짜 극혐.
아, 뭐, 나쁜 건 나빠.
<laughs>
얼마야?
4,000원.
헐. 안 하지.
짱 웃겨. 마이키가 엄청 이뻐.
그러니까.
치유도 이쁘고.
그러니까.
야, 이거 6명이 끝이야.
어, 진짜?
응.
헐.
여기 왜냐면 똑같은 거야.
헐.
아, 똑같은데 이거는 확대. 이거는 좀 멀링.
헐.
괜찮은데 이거?
얼만데? 13,000원.
응.
헐, 나쁘지 않아.
웃는 거.
근데 카즈토라랑 얜 누구야? 아이씨.
<laughs> 발할라.
아, 누구세요?
한번. <laughs> 네가 제일 싫어하는.
<laughs>
야, 근데 바지도 되게 이뻐.
그러니까.
헉, 너 이거 하나 해봐.
아씨.
치유가 진짜 이뻐.
내 말이.
이거 이쁠 것 같다, 그지?
내가 볼 때 이거는 다른 사람보다 치유가 제일 잘 나왔어.
이것도 이쁘다.
응.
얘는 색지다, 색지.
이쁠 것 같지?
응. 얘는
얘 나온 순간 이제 얘들 뭐야 얘들은. <laughs>
<laughs> 이렇게 4명 지뢰. <laughs>
아니, 근데 나 쟤는 괜찮아. 쟤 누구야? 얼굴에 흉터 있는 애.
파란머리? 어. 코코노이?
아니, 걔 말고. <laughs>
이름 잘 기억하네. 김이야?
맨 뒤에 거 해볼까?
응. 나는 가운데 거 해볼게. 뭐 하는 거야?
3,000원이래.
과연? 오. 과연?
과연?
아이씨. 바지다, 바지.
바지
오, 나 바지 근데 마음에 들어.
오.
엄청 이뻐.
이쁜데?
잘 나왔어.
이쁜데?
그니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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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어?
넌 치우유?
아씨, 뭔가 본 거 같은데?
안 보였는데?
뭔데? 마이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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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키.
오!
나랑 바꿀래?
싫은데?
<laughs> 짜잔.
짜잔! 오늘의 성과.
아, 오늘은 약간
진짜 개망.
망필.
피규어를 하나도 못 모았어.
내 말이 이게 말이 되나 싶은.
그래도 이거 너무 이뻐.
그러니까 이 포스터가 생각보다 이뻐가지고 마지막에 좀
그래도 만족? 그래도 나쁘지 않아.
질렀다는 두 개. 클리어 파일.
이레이저 헤드.
이런 애들랑 나의 one pick 바꾸고 두 개랑
바꾸고. 표정 봐. 개멋있다.
G상을 하나도 안, 에?
표정.
<laughs> G상을 하나도 안 뜯었어요.
<laughs>
뜯어볼게요.
네.
그래도 바쿠고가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호크스!
오, 나쁘지 않아.
호크스?
포커스.
이쁘다, 근데 이거 참.
오, 진짜.
호크스?
역시 포커스가 뭔가 그 캐릭터성이 여기.
그러니까 이거 괜찮아. 그래? 너무 바로 안 괜찮게 들었고.
아, 근데 이거 쓰라니까.
어?
뭐야?
나비! 오, 나비 처음 뽑아봤다.
오, 답이 이쁜데?
오, 그러니까.
오.
나비. 하나, 둘, 셋. 아, 시가라키.
오, 이거 있는데.
바쿠고가 또 하나도 안 나왔어.
자, 어쩔 수 없고요.
F상.
네.
F상 아크릴이라 마음에 들었는데.
쇼토 2개.
아니.
심지어 이거?
이미 있음. 아, 내 말이! 이거 이미 있어.
슈토만 몇 개야. <laughs> 진짜 웃겨.
짜증나.
슈토 좋아하는 사람들은 바꿀 사람 바꾸고라.
진짜 제발. 제발 부탁드려요. 진짜. 바꾸고 갖고 싶어. 이거 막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
아, 이거 진짜 대박이야. 짱 귀여워.
짱 귀여워. 요거를 뽑았습니다. 요거. 짜잔, 요렇게. 생각보다 꽤 큰.
동생이 봐.
이렇게 뜯어볼게요.
응.
페인트 칠이
이게 살짝 이렇게 돼야 된다.
살짝 모나긴 했어요. 그래도 엄청 귀엽다. 이거 이렇게.
오, 예쁜데?
졸기, 졸기.
이 공룡 인형 디테일까지.
응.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궁뎅이 까고 있는.
마음에 들어. 가챠. 가챠를 뜯어볼게요.
이거 저
짜잔. 부리부리. 아, 진짜 겁나 귀여워, 부리부리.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포즈 봐.
이렇게.
너무 귀여운데?
귀여운데 사진이 없어요. 뭐 불안한데? 이거는 모르겠어서 일단 동생이 이렇게 꽂아놨는데 이게 <laughs> 누가 봐도 이거는 아닌 것 같은.
<laughs> 아닌 것 같아. 약간 뒤에서 보니까.
아마 이게 이런 식으로 뭐 어떻게 이렇게 들어갔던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서 이건 영상 보고 나중에 하도록 하겠고. 너무 마음에 드는 거.
귀여워.
나는요 도피가 당신의 아니요 아무 핸더랜드.
아, 진짜 개 듣기 싫은데? 핸더.
핸더랜드.
핸더. 그 노래 맞아? <laughs> 미친 거 아니야?
나나나 따다다단 따다다단 따다다다 나는 핸더랜드.
아니잖아. 이상한 노래를 부르고 있어. 짜잔. 나츠메 5인장의 양코 센세.
언제 뽑았지 너 그거?
나 딱 가자마자. 너무 귀엽고 다른 거 다 귀여워.
겁나 귀여워. 나중에 이거, 야, 이거 모아.
진짜 다 귀여워.
이건 모을만 하다, 야.
이거 별로 안 비쌌어.
그러니까.
3,500원인가 그랬는데.
맞아요.
근데 딱 가지고 싶은 게 뽑혔다는.
다음. 아, 이거 진짜 이쁜데. 그러면 맹구랑 이렇게 스티커도 있어요. 이렇게. 두 장. 이렇게 리스트가 나와 있어요.
좀 너무.
짱 귀엽다.
맹구가 원장 선생님 옷 입고 있어요. 이거 잘 보이나?
짱 귀여워.
초점이 잘 안 맞네.
진짜, 진짜 뽑기 싫었던 거.
골리니 패밀리.
골리니 패밀리. 멋있는 애들이 많았다는.
난 바쿠고 뽑고 싶었다고. 바쿠고 대체 언제 나와?
이 중에 골디니가 나왔다는. 어? <laughs> 세상에. 저도 모르는 사실이에요.
바지상. 와, 근데 진짜 이쁘다.
야, 이쁘다.
아, 진짜 이뻐, 진짜 이뻐.
마이키.
마이키 왜 이렇게 커? 아, 마이키, 나 마이키가 갖고 싶어.
너무 이쁘고.
야, 마이키. 와, 진짜 이쁘다, 이거.
바지.
야, 진짜 이쁘다. 진짜 이뻐.
아, 왜 내가 다 크냐?
그러네.
이렇게. 우와, 나 세트야.
나도 세트야.
우와.
오!
<laughs> 대박.
<laughs> 오, 짱인데? 코는 좀 이뻐요.
귀여워.
리스트 잘 뽑아서 리스트 잘 보고 하시길.
응.
이렇게. 근데 난 이거 보고 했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흰둥이가 압도적으로 귀여워.
그러니까. 그리고 이건 또 비룡, 아, 선아 언니랑 맞나?
선아, <laughs> 아니야.
아, 그러지. 그러지?
<laughs> 아, <laughs> 이름이 기억이 안 나.
아, 월화공주? 아니네. 아니, 그러니까 아무튼 무슨 공주랑 여기 짱구 그리고 로봇 아빠. 감동적인 거에 귀요미까지.
최고, 최고. 그리고 H상은 이렇게 3개. 이거 중복 2개 나왔고, 이건 랜덤이어가지고 선택할 수가 없어. 근데 이 흰둥이, 까만 흰둥이 귀엽다. 이거 나쁘지 않다.
마지막으로 포스터 한 장 보여드리면 짱구 아빠, 아, 로봇 아빠. 생각보다 진짜 이게 실물이 더 이뻐요.
실물로 봐야 되는데 이게 진짜 실물이 진짜 예쁘다.
이 실물이 진짜.
너무 귀여워.
불고기, 영광의 불고기 로드.
응.
이거 진짜 귀여워.
응.
짱구 얼굴이 아주 압도적으로 크게 나와가지고.
그리고 흰둥이, 아니 뭐냐, 짱 얼굴까지 너무 귀엽고.
그러니까 너무 귀여워.
맹세의 칼.
그러니까 이거 라스트원이랑 놓으면 진짜 이쁘겠다.
사나이끼리의 맹세.
진짜 이뻐, 진짜 이뻐. 그리고 저 짱구 아빠 하나 더. 아, 로봇 아빠 하나 더.
저기다 나. 어! 아, 진짜.
이렇게 오늘은 끝!
끝. <laughs> 마지막까지 이게 뭐야.